오늘도 감사합니다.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광복의 기쁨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죄인을 증인으로 변화시키신 은혜, 죄인을 증인으로 변화시키신 은혜. 누구나 기억에서 지우고 싶은 과거가 있습니다. 연약함 때문에 저질렀던 잘못일 수도 있고 철없던 시절의 객기일 수도 있지요. 바울에게도 부끄러운 과거의 모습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자 감추고 싶은 과거의 이야기가 전하고 싶은 복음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부끄러운 과거의 모습을 복음 가운데 어떻게 증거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여러 번의 재판을 거쳤습니다. 재판을 거치는 동안 재판장도 바뀌었는데요. 천부장 루시아에서 총독 벨릭스로, 벨릭스에서 베스도로, 이제는 아그립바 왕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재판장이 바뀝니다. 베스도는 자신이 유대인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유대인의 종교와 문화에 익숙한 아그립바에게 재판장 역할을 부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울도 아그립바 앞에서 자신을 변호할 수 있게 된 것을 다행으로 여긴다고 했습니다. 총독이 주관하는 재판보다 유대인에 대해 잘 아는 아그립바가 공정하게 판단해 줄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사실 바울에게는 더 큰 계획이 있었습니다. 아그립바에게 복음을 전할 좋은 기회로 여겼던 것이죠. 바울은 재판을 받는 동안 자신의 무죄를 입증하는 데 목표를 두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재판을 복음 전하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바울은 어떤 상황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위기를 오히려 복음 전하는 기회로 사용했던 것이죠. 자신이 처한 상황과 처지에 마음을 빼앗겼다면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주님께 사로잡힌 바울은 재판받는 것조차 복음을 전하는 기회로 삼았던 것이죠.
바울은 먼저 아그립바 앞에서 자신의 종교적 배경에 관해 이야기합니다. 그는 바리새인으로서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다고 할 정도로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그런 자신이 고소를 당한 것은 유대인으로서 해야 할 바를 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오히려 열심히 준행했기 때문에 신문을 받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즉 자신이 신문을 받는 이유가 하나님이 유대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기 때문이라고 하면서 억울함을 호소했던 것이죠. 물론 풀려나기 위해 호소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소망하는 것이 이단적인 것이 아니라 구원의 구약의 약속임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소망을 선포한 자신이 유대인들에게 왜 고발을 당해야 하냐며 항의했던 것이죠. 바울은 구약의 약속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분명한 이해가 있었습니다. 잘못된 사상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 이해가 바로 복음에 대한 확신과 담대함을 갖게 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도 유대인들처럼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기 위해 온갖 일을 다 했었다고 고백합니다. 과거의 자신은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대적하던 사람이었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대제사장의 권한을 위임받아 다메섹까지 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죽이는 일을 하기까지 했었다고 고백합니다. 바울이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 행적까지 언급했던 이유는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어도 자신은 믿지 않을 것이라고 할 만큼 예수님과 교회를 대적했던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 자신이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증거하기 위해서였던 것이죠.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를 복음의 증거로 제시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자신을 그리스도인을 박해하는 데 앞장섰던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습니다. 그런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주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시면 인생의 부끄러움도 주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증거가 되게 하십니다. 우리에게는요, 자랑할 것이 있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만나게 되면 과거의 성공도 내 것이 아니었고 실패도 주님께로 나오게 하는 이정표였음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 사실을 믿음으로 붙잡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가 감사입니다. 부끄러운 과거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다른 하나는 증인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구원하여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는 삶을 사는 것이죠. 바라기는 바울처럼 나의 나됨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증거하는 일에 쓰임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소원과 눈물과 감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주님, 바울의 고백을 통해 부끄러운 과거가 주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증거가 되게 하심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수치도 복음이 되게 하시는 주님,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늘 감사하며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